예, 추석 명절을 맞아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다 가실 텐데요. 도로를 이용하실 텐데 제발 쓰레기 무단 투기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떤지. 자, 저기 한번 보시죠. 이렇게 막 던져놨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이거 제자리에 좀 집에 가져가셔야 되고요, 원치는. 그렇지 못할 도저히 이유가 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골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이용객들한테 부탁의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닐류, 이거는 파스, 이런 건 다 가져가야 되잖아요. 화장지는 기본이고요. 자, 음식 먹은 쓰레기, 물통이 빈 건 괜찮습니다. <laughs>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소변을 받아가지고 놔놓는데, 제가 이거를 처음에 예초기로 작업할 때는요, 그걸 쳐가지고 온몸에 막 묻어가지고 하루 종일 이틀 3일 냄새나고 샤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거 제발 좀 집에 좀 가져가시고요. 혹시라도 도저히 가져갈 수 없다 그러면 휴게실이나 간이 쉼터나 졸음 쉼터 같은 데 보면은 쓰레기 넣는 데 있으니까 그걸로 좀 분리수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은 주워다가 어디로 가느냐, 집에 가져가야 됩니다, 원래는. 근데 집에 가져갈 수 없는 도저히 특별한 이유가 있다, 그럴 때는요 조금 양심이 불량하지만 어쩔 수 없지만 여기다가 좀 버려주십시오. 여기 원래 넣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요거 좀 넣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명절 연휴마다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운전자들 때문에 고속도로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설과 추석 연휴 11일 동안 고속도로에 버려진 쓰레기는요, 무려 556톤이라고 합니다. 하루 평균 50.5톤의 쓰레기가 도로에 버려졌다고 하는데요. 저희 고속도로를 보자면요, 심야 버스 정류장이나 CCTV 사각지대에서 무단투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투기자를 특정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불법 투기 정말 위험합니다. 만약에 누가 신고하면 이렇게 됩니다. 보시죠. 해마다 쓰레기 무단 투기가 증가하고 있어가지고 고속도로 사고 위험뿐만 아니라 환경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고속도로 이용을 위하여 쓰레기는 꼭 지정된 장소에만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고속도로 쓰레기 무단투기 신고는요, 생활불편 앱이라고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고속도로 쓰레기 무단투기 신고 안내 요래 되어 있는데, 신고 방법은 쓰레기 불법 투기 발견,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 그 다음에 생활 불편 신고 앱을 켜고 신고 및 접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자, 신고 방법은요, 식별 가능한 차량 번호와 무단 투기 행위를 동영상 및 사진으로 촬영해 가지고 생활 불편 신고 앱을 통하여 신고를 접수하면 되겠습니다. 해당 지자체로 접수돼 가지고 과태료 부과 및 민원 답변을 회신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상 지역은요, 고속도로 본선과 고속도로 비탈면, 그리고 IC 램프, 졸음쉼터 등이라고 하고요. 과태료는요, 담배꽁초 및 휴지는 5만원이고요. 간이 보관기구, 그리고 비닐봉지나 뭐 이런 것들에 넣어가지고 버리는 거, 요거는 20만원이고, 그리고 휴식이나 행락 중에 여기서 뭐 먹고 쓰레기를 미수하고 그냥 가는 거, 요것도 20만원입니다. 그리고 차량이나 손수레 등을 이용해 가지고 갖다 버리는 거는 50만원. 그리고 사업활동에서 발생한 생활 폐기물을 버릴 때는 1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켜시고 그러면 플레이스토어가 나오죠. 요거를 클릭을 딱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나오냐? 여기서 이제 안전이라고 칩니다. 안전을 치면 안전신문고라고 구생활 불편신고라고 돼 있죠. 요걸 딱 해가지고 깝니다. 앱을 깔고 나서 그 다음에 딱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불법 정차, 도로 시설 파손, 지하수 미등록 시설 방치공, 교통위반, 건설공사장 위험, 코로나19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우리는 불법 주정차가 아니고 도로 시설물 파손 및 고장, 뭐 교통위반으로 하면 되겠네요. 교통위반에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딱 설정을 하게 되면은 요렇게 뜹니다. 그런데 안전신고 있고 생활불편신고 있고 불법 주정차 있고 코로나19 있는데 생활 불편신고를 딱 누르고, 그러면은 생활 불편신고를 누르고 유행을 선택하고 하는데 사진 동영상 올리고, 그러면은 위치가 저절로 이렇게 딱 주소가 GPS에 뜹니다. 그리고 내용은 이렇게 말로 해도 되고 글자로 해도 되고, 이래 가지고 제출 딱 누르면은 바로 신고가 됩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 금지. 이곳은 생활 쓰레기 버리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생활 쓰레기 무단 투기로 적발될 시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합니다. 쓰레기 투기를 지자체 신고 시 신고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네, 오늘은 2022년도 명절을 맞아가 추석 명절을 맞아가지고 고속도로 투기하는 거 정말 하지 마시라고, 양심껏 다 사시라고 제가 <laughs> 올려봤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